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계약 관련한 분쟁이 발생할 경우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사실 이 질문은 단순히 계약 관련한 분쟁이 발생했다라기보다는 지금 계약의 이행 상황에서 무언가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아, 그럼 지금 우리가 취해야 할 조치는 무엇인가와 관련해서 질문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민법에서 계약 불이행에 대해서 어떻게 정하고 있는지 먼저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유형을 정하고 있는데요. 먼저 채무의 이행이 돼야 되는 기한을 넘어서는 어, 그러니까 늦게 이행이 되는 거죠. 이를 우리는 이행지체라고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채무를 이행을 함에 있어서 완전한 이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불완전하게 이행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불완전 이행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원래 이행해야 되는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불가항력적인 상황에 의해서 이행을 할 수 없게 되었다. 이것을 우리는 이행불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통틀어서 채무불이행이라고 정하고 있는데요. 채무를 불이행했을 경우에 그 정도가 심하면 계약을 해지하거나 해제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러한 채무불이행 때문에 내가 손해를 봤다라고 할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채무불이행이 발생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취해야 할 조치는 무엇일까요? 통상적으로 어떤 류의 채무불이행인지를 확인을 하고, 그리고 계약서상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리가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러한 권리에 따라서 상대방에게 의무 이행을 촉구하거나 계약 해제를 통지하거나 또는 손해배상을 촉구하는 취지의 내용 증명을 보내기도 하는데요. 내용 증명은 사실 단순히 상대방에게 우리의 의사를 통지한다 라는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내용 증명이 나중에 법정에서 소송으로 이어졌을 경우에는 중요한 증거자료로 사용되기도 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계약관계에 있어서 어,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나중에 소송에 가셨을 때 결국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손해배상 액수를 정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약관계에서 분명히 우리가 상대방의 채무 불이행으로 인해서 많은 손해가 발생을 했는데 법원은 그에 대한 증빙 자료가 없이 인정을 하지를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약을 체결할 당시부터 손해배상 액수를 예정을 한다든가 또는 위약금이나 위약벌을 정함으로써 나중에 분쟁이 발생했을 때의 손해에 대해서 미리 정하는 방식으로 이러한 부분을 해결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